책임자도 처벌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많은 인파가 몰릴 것을 예상했으면 국가는 당연한 책무로 예방조치를 해야 함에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일어난 참사인데도 불구하고 사후 조치마저도 유가족과 희생자를 두 번 죽이는 행태를 벌이면서 뻔뻔하게도 미리 대비해서도 못 막았을 것이라는 천인공노할 망언을 내뱉고 참사를 폄훼하고 피해자 유가족에게 2차 가해를 일삼고 탄압하고 당연한 피해자의 권리조차 보장하지 않으면서 책임을 회피하고 떠넘기는 등 과연 국민을 위해 존재하는 국가가 맞는가 하는 의심이 드는 행태를 일주기인 지금까지도 벌이고 있는 이 정권은 10.29 이태원 참사뿐만 아니라